아침 7시 기상, 팬미팅, 광고 촬영까지 AI가 사는 법. 그녀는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난다. 카메라 앞에서 미소를 짓고 팬들과 실시간으로 대화를 나눈다. 브랜드 화보를 찍고 음악도 낸다. 단 하나 다른 점이 있다면 그녀는 실존하지 않는다. AI로 탄생한 가상 인플루언서. 그녀의 하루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인간적이고 치열하다. 백스테이지에는 수십 명의 인간 디자이너, 시나리오 작가, 마케팅 팀이 함께하고 그녀의 말투와 감정, 표정은 AI가 실시간으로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해 만들어낸다. 2025년 가상 인플루언서는 더 이상 특이한 콘셉트가 아니다. 이미 수백만 팔로워를 보유한 가상 모델들은 현실의 광고 시장을 뒤흔들고 메타버스 세계 속 라이브 방송, 숏폼 콘텐츠, 팬덤 운영까지 직접 해낸다. 중요한 건 그녀들이 단지 기술의 산물만은 아니라는 것. 그 뒤엔 우리가 진짜로 원하고 있는 인간다움이 녹아있다. 실제로 수많은 Z세대는 말한다. AI 인플루언서는 가짜지만 오히려 더 진짜 같은 감정을 느껴요. 현실과 가상의 경계가 허물어진 시대. 우리는 지금 존재하지 않는 존재에 감동하고 공감하고 사랑하는 중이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의 진보가 아닌 인간의 감성과 AI가 교차하는 새로운 서사의 시작이다.